오늘 말씀은 에스라서 칠 장 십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에스라서 칠 장 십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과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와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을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내가 바벨론 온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밧까지, 기름도 백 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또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으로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페르시아의 제오 대 왕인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제이 차 포로 귀환 명령이 담긴 조서입니다. 십이 절로부터 이십육 절까지인데요. 그 내용이 무척 놀랍습니다. 에스라는 이 조서를 아람어 있는 그대로 기록했습니다. 조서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첫째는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드릴 예물에 관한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왕과 자문관들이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과, 또 십육 절에는 바벨론 각 도에서 거두게 될 은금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이르기를 그들의 돈으로 숫송아지, 숫양, 어린 양, 또 소제와 전제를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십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어다가 드릴지라. 하나님 성전에 드릴 예물과 또 성전 봉사에 필요한 모든 물품들을 이제 약속하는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하나님 성전에 있던 성전 물품을 궁중 창고로 드리더니 이제는 거꾸로 성전 봉사에 필요한 물품은 무엇이든지 내어다가 드리라고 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뭐 유대교, 뭐 여호와 신앙으로 귀화했는가 하면 이제 그보다는 정치적인 요소가 많았겠습니다만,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을 보면 그가 분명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았고 또 그 왕만이 아니라 일곱 자문관들도 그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쭉 보면 하나님이란 단어가 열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매 절마다 나오는 것인데요. 하늘의 하나님, 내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율법, 그렇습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게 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을 연대기 순으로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그 이유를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성전 건축을 기록한 에스라 육 장이지요. 육 장이고 우리 어제부터 칠 장 본문이 시작되었는데요. 이것을 연대, 연대기 순으로 다시 한번 해볼 때는 그 사이에 에스더서가 위치합니다. 그러니까 에스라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가 있고요. 그 사건들이 있고 그 이후에 에스더서가, 에스더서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 본문 칠 장부터 쭉 가다가 느헤미야서까지 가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에스라서 칠 장의 이런 상황들을 잘 이해하려면 에스더서를 먼저 읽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에스라서 칠 장, 지금 읽고 있는 에스라 칠 장 그 바로 전에 있었던 에스더서의 마지막에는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에스라서 이제 구 장 이십, 삼십이 절인데요. 에스더서 구 장 삼십이 절, 에스더의 명령이, 에스더 여왕의 명령이죠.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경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지금까지 또 이제 그 유대인들은 부림절, 여기 나오는 부림이라는 단어와 해당하는 부림절을 이제 지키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아주 아, 큰 명절이죠. 그리고 나서 에스더서 십 장 일 절로 가면 아하수에로 왕, 페르시아의 제사 대 왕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가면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해서 이 에스더서에 있는 이 사건이 굉장히 그 페르시아 주변국에 있어서 아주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하수에로 왕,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페르시아의 제사 대 왕인데요. 뭐 그리고 저기 광개토왕처럼 그 통치 영역을 최대로 넓힌 아주 왕 중의 왕, 대왕이었습니다. 또한 에스더 여왕의 남편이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 아닥사스다 왕의 아버지입니다. 사실 에스더서는 뭐 이렇게 뚝 떨어져 있지만 어, 이 에스더서나 에스더서의 모든 사건들과 에스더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 또 지금 우리 본문에 나오는 에스라 모두 동시대의 사람들입니다. 동시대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 조서가 내려지는 이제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이거든요. 어, 이때는 에스더 여왕이 살아있을, 생존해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물론 이제 모르드개 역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더에 기록된 모든 일들을 목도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쓰여지기까지는 이제 이런 역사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 땅의 왕과 그 또 권세자들의 눈에도 보일 정도로 그 증거가 있었던 것입니다. 과거의 신앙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없이 뭐 뚝 떨어져서 오늘의 역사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근데 그들의 순교자적인 정말 믿음이죠. 그런 신앙이 있었던 것입니다.
패전국의 포로로 바벨론까지 끌려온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땅에 살며 그 나라의 유익을 구하고 또 왕의 통치를 성심으로 도왔던 사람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보면 뉴질랜드에 사는 저희와 또 저희의 다음 세대들이 어떠한 세계관을 갖고 이 땅에서 살아야 하는가. 오늘 보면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보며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조서의 두 번째 내용은 이십일 절로부터 유브라데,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에스라 일행이 구하는 이제 물자들을 내어줄 것과, 또 이십사 절에 보면 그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들 또 성전 섬기는 자들에게는 조공이나 관세, 뭐 통행세를 받지 말도록 그런 특별 조치를 내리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에스라 일행에게 지원해 줄 수 있는 물품의 한도와 총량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십일 절의 음만 하더라도 이제 지금의 도량으로 환산하면은 이제 삼천사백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뭐 엄청난 양이죠. 아주 넉넉한 지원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십오 절에 법관과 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는 임명권, 거직 총독으로 이제 파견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또 죄인들에 대해서도 사형이나 뭐 귀향, 재산몰수, 투옥 등 사법권을 부여하는 내용입니다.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에 따라 이 같은 일을 행하라라고 하는 아닥사스다입니다. 예, 말씀을 맺겠습니다. 실로 오늘 본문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는 놀랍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이 우리 뉴질랜드에서 사는 우리 이 땅에서도 있기를 참 바라는 마음인데요. 그러나 이제 오늘은 어제의 결과라고 하잖아요. 어제가 없이 오늘이 없는 것이죠. 아닥사스다의 조서가 있기까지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때만 바라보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알게 한 다니엘이 있었죠. 불과 오늘 사건이 있게 한 오십여 년 전까지 살아있으면서 아주 뭐 엄청난 신앙, 믿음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또 모르드개가 있었고 에스더, 에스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어제의 사람들, 어제의 신앙 공동체, 어제의 예배 공동체가 있었던 것이죠. 물론 함께 도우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주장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본문이죠. 이십칠 절에 보면 에스라가 이런 아닥사스다의 조서에 대하여 이와 같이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에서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방백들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그러므로 함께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세상 나라의 권세 앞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알게 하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의 후대들이 반드시 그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걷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 자칫 뭐 오늘 본문만이 아니라 성경 이렇게 말씀을 읽어갈 때에 한 개인의 영웅적인 아, 그런 사건들에 집중하기 쉬운데요. 그보다는 하나님께서 과거와 현재, 미래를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어떠한가, 하나님이 세워갔던 사람들의 역사하심이 어떠한가, 그 점을 보도록 해서 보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오늘날 살아갈 때에 이렇게 어, 예배하며 신앙을 지키고 또 믿음을 이렇게 선포해가는 것은 내일에, 내일을 살아가는 우리, 우리 믿음의 그 후대들에게 예, 주는, 우리가 선물로 줄 수 있는 귀한 어, 사역이 아닐 수 없습니다.